메디케어 어드밴티지플랜 너무 불안하시다고요? 걱정 마세요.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에는 out of pocket maximum이라는 안전장치가 있습니다. 네, 이미 메디케어 서플먼트 플랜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 한번 계산을 해보시죠. 내가 이 supplement plan과 그리고 약보험으로 보험료를 얼마나 냈었는지를요. 벌써 만 달러를 상회하시는 분들 또한 적지 않으실 겁니다. 자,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의 가장 큰 장점, 오티씨가 아닙니다. 내가 아무리 많이 아파서 입원, 수술 등을 한다 하더라도 이 이상을 넘어가면 모든 금액을 보험사에서 부담하게 되는 이 라인. 내 친구 중 메디케어 서플먼트 플랜을 가지고 있어서 아파서 수술을 하는데 한 푼도 돈을 안 냈다고 하는 친구가 있죠? 그 친구 그렇게 부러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그러한 보험료를 내셔서 이 out of pocket maximum을 벌써 넘고도 남았습니다.